그래서 우리는 대전의, 대전을 개척자들이 모인 개척자들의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대전은 대한민국 과학기술의 수도이자 대한민국 십 위의 경제 대국을 이루는 기초적인 과학기술을 발전시킨 위대한 도시입니다. 그렇죠? 우리 대전은 혁신지수 과학기술 부문 아시아 일 위의 도시고 세계 육 위의 도시입니다. 서울시장님 와 계십니다만 최근에 도시 브랜드 평판도에서 서울과 부산을 제치고 대전이 유월 칠월 일 위에 올랐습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예. 아.
또 지난 이월부터 삶의 만족도 리얼미터란 여론조사기관의 조사에 의하면 대전이 일 위의 도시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런 위대한 도시에서 대한민국 지투로 가는 가장 큰 역할을 할 도시가 우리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자긍심을 빛내주고 대전을 세계적인 도시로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힘을 모아 갑시다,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부탁 올리겠습니다. 아마 이백만 명 정도의 내방객이 오실 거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첫째는 친절하게 대우해 주시고, 두 번째, 상인 여러분은 절대로 바가지 요금 하시면 안 됩니다. 또 세 번째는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아이들의 안전, 가족의 안전을 위해서 밀집도가 강한 데는 피하시면서 마음껏 한여름밤에 축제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역시 시장님께서 아, 이번에 영시축제에 대해서 감회가 정말 많으신 것 같습니다. 자, 예, 예. 그리고 시장님 잠깐만 자리에 같이 계셔 주시고요. 그리고 또.